차이나타운을 호령하는 백년 명가 스타 요정 유방녕 사부님. 테크닉의 예술 중식입니다.
콘 들어갑니다.
콘이 들어갑니다.
오! 우리 아들 유방, 아니 유방 아니고 <laughs> 유상민.
저기 오늘 왜들 이러세요?
예, 오늘 유상민.
아들 이름도 까먹으셨어.
아, 내 나이 대박.
오락가락해.
진짜 간절했죠. 무조건 이겨야겠다.
우리 유상민 셰프님 대창 가지고 오셨어요?
돼지 대창이고요. 구전대창은 대창 안에 또 대창을 넣을 거고요. 그 대창 안에 또 대창을 넣을 거예요.
그러면 대창 페스츄리처럼.
대창을 넣고 또 한 번 또 넣고 그 안에 또 대파를 넣고, 그건 누구나 할 수 없어요.
초반에는 사실 도미창 또 사천식 오리볶음으로 이 승을 달렸는데 최근에 조금 주춤하거든요.
오늘 대창으로 다 감아버리겠습니다.
이야, 희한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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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렇게 이렇게
젓가락으로 넣고 또 한 번 또 넣고 그 안에 또 대파를 넣고.
If you want a lover,
지네들이 구전대창을 알아?
Anything you ask me to.
근데 솔직히 지금 여성분들은 대창 요리 엄청 기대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이 냄새가 저 대창 요리를 카라멜 설탕으로 아.
네.
카라멜을 만든 다음에 그렇죠. 코팅을 하고 있으세요.
걸쭉한 소스로 넣었고요. 그거를 이제 졸이는 거죠. 그래서 그 소스가 이제 대창으로 다 뭉치는 거예요.
달달한 대창?
굉장히 달콤한 냄새가 배게 되죠.
자, 여러분 오 분 남았습니다.
좀 세게 틀고.
네요.
어머, 빨간불, 빨간불.
유방년파 끝났습니다.
됐어, 됐어. 자.
유상민 셰프가 만들어주신 구전 대창.
대창.
와, 예뻐.
아.
와, 향이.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올라가지고.
음.
대창, 대창님.
음.
음, 대창님.
음.
야, 이거 어떡하지?
사실 단 대창이 어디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까, 솔직히? 근데 이거는 너무 익숙한 맛처럼 입에 착착 감기는 거예요.
대창 자체가 식감이 쫄깃쫄깃하잖아요.
그러네요.
가득 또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또 집어넣으니까 씹는데 쫄깃쫄깃쫄깃.
맞아요.
쫄깃.
여기 더 없나? 대창 한, 한 접시 더 없나요?
안에 세 겹이 들어가 있으니까 세 개 드신 거랑 똑같은데.
아, 아하.
진짜 간절했죠. 이걸로 무조건 이겨야겠다.
버튼을 눌러주세요.